할렐루야! 오늘은 사월 칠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삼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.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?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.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. 아멘. 예수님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하여 의심하며 묻는 대제사장들, 서기관들, 그리고 장로들과 이들과 함께 있던 무리들에게 한 가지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. 한 사람이 자신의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먼 나라로 떠납니다. 이 주인이 농부들에게 기대했던 것은 이 포도원의 소출 중 일부였습니다. 때가 되어 이 주인이 다시 돌아옵니다. 그리고 돌아와서 농부들에게 종을 보내는데 번번이 빈손으로 돌아옵니다. 농부들은 심지어 이 주인의 종들을 때리기까지 했습니다. 마지막에는 결국 아들을 보내게 되는데 농부들은 오히려 이 주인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하여 그 주인의 아들까지도 죽이게 됩니다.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. 우리들의 악함과 또 주님이 당하실 그 고난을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비유이기 때문입니다. 이 비유에 나오는 포도원 주인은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저라면 결코 아들을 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. 특히나 제가 사랑하는 아들이라면 더더욱이 그렇죠. 오히려 세상적인 방법으로 돈을 주고 마을에서 힘 꽤나 쓰는 사람들을 고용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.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은 어찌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, 내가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라 라고 결정합니다. 포도원 주인은 이미 자신의 종들이 농부들에게 핍박과 고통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. 인지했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런데도요, 그렇다고 그냥 둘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. 포도원 주인은 소출도 소출이지만 이 농부들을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. 혹시라도 이 농부들에게 안 좋은 소문이 퍼지거나 아니면 잘못된다면 앞으로는 어디에서도 일을 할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. 생존 자체에 위험을 받을지도 모를 일입니다. 그래서 주인은 선택합니다. 그래, 내 아들은 존대하겠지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농부들에게 보내게 됩니다. 어리석은 농부들이 돌이키길 바라는 그 마음으로요.
포도원 주인이 너무 무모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아들을 보내기 전에 조금 더 고민했어야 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냐고, 그래봐야 의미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농부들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면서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돌이키려고 하는 이 주인의 마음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. 하나님은 무모해 보이기까지 하는 이 절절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지금 바로 그 사랑 앞에 서 있는 것이죠. 우리는 그 사랑이 무모하다고 하나님 조금 더 고민해보고 행동하셨어야죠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. 아무런 의미 없는 일이었다라고도 결코 말할 수 없습니다. 왜요? 바로 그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. 의문과 불신이 아닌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. 농부들은 포도원 주인이 사랑하는 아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면서 야, 이 사람이 바로 상속자다. 우리가 이 사람을 죽이자 라고 외치며 포도원 주인의 마음을 끝끝내 거절합니다. 주인의 아들을 죽이면 주인의 것이 자신들의 것이 될 것이라고 하는 착각과 또 자신의 것을 빼앗기고 싶지 않은 그 두려움이 이들 안에 있었던 것이죠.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, 혹시 지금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착각과 이와 같은 두려움으로 인하여 내 삶의 자리를 예수님께 드릴 수 없어 라고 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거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며 내 삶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농부들에 의해 포도원 밖으로 끌려나가 죽임을 당한 이 주인의 아들처럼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밖으로 끌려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. 예루살렘 성전 밖으로, 공동체 밖으로, 하나님의 영광 그 밖으로, 그리고 사랑 그 밖으로 내몰려 죽으신 것이죠. 가장 그 외로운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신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. 주님은 이제 포도원을 다른 이들에게 맡기겠다라고 하십니다. 새 농부들에게 맡기겠다라고 하신 거죠. 여러분, 새 농부가 누구입니까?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 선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립시다.
농부들과 같은 어리석음을 우리가 반복하지 맙시다. 또 우리의 진짜 삶의 주인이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으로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함께 서서 결단하며 나아갑시다. 주님, 우리 안에 모든 두려움과 모든 교만은 내려놓게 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사순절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나에게 맡기신 이 포도원에서 오늘도 충실하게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결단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